안녕하세요, 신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꼬물꼬물 재미있는 귀여운 종이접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오, 앙증맞은 사과. 오, 미니 사과 귀여워요. 오, 이, 이거는 오, 컵케이크 먹음직스러워요. 먹고 싶어요. 이거는 오, 드레스. 이거는 장화. 이건 샌드위치. 음, 먹고 싶다. 어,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세요. 일단 예쁜 도화지 육십사 장이 들어있고요. 종이접기로 창의력 쑥쑥 재미 팡팡. 아, 꽉 꼈어 이놈. 자, 일단 이거는 도안지장이고요. 도안지 종이에요. 이런 필요한 이런 종이들이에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재밌는 거 엄청 이렇게 보면 어우 진짜 귀여워요.
이게
어, 안녕 꼬마 숙녀. 혹시 이거 나야? <laughs> 이렇게 소개가 있고요. 도안지 이렇게 붙어있는 것도 있나 봐요.
나봐요.
꽃과 나무 이런 거 있고요. 오, 피아노. 제가 잘 치는 피아노죠. 오, 아, 액자도 만들 수 있어요, 이건?
오,
오, 편지들. 음, 이거는 계단 접기 뭐 이런 거 안쪽으로 좋겠어요.
사진을 집어넣고.
음, 방석. 이번에는 한번 요런 계란들 이런 걸, 이런 거 막 먹음직스러운, 아, 진짜 먹고 싶어. 자, 이제 요런 거 귀여운 원피스. 오, 립밤. 오, 오, 열대어다, 열대어. 어, 이렇게 하니까 뭔가 토끼 같은데?
어,
하트, 안녕. 어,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세요. 네, 선물 안 줘요. 아, 맞다. 아직 크리스마스가 아니지. 어, 예쁜 트리도 있고, 오, 왕, 일단 이거는 그 토끼 드레스 귀여운 거.
자,
이거는 먹고 싶다는 그 먹음직스러운 거고요. 이건 투피스예요. 진짜로 안에 도안지가 들어있었어요. 자, 투피스 똑같아요. 사십삼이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름 피아노로 써있어요. 자, 그리고 아, 이거 있죠. 이게 왜 두 장씩 있냐면 다 두 장씩 있어요. 한 번 더 접으라고. 어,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제 시작해볼게요. 반으로 내려 접어주세요. 아, 이렇게 선이 나 있네요. 아, 맞다. 이거 위에를 먼저 잘라줘야 해요. 여기 이런 하얀색 선들은 이렇게 가위 있죠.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쓱쓱 잘라줘야 해요. 이제 이렇게 접어줘야 해요. 속으로. 이렇게 피아노 건반 쪽이 안으로 들어가게. 악보, 악보가 위로 나오게. 자, 이렇게 가운데 맞추는 거죠.
잘 서.
어, 나 이거 잘 맞춘 거 맞나? 어, 맞구나.
이렇게 잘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밖에도 하얀색 선이 나 있어서 보이시나요? 하얀색 선? 하얀색 선이 약간 있어요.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하고 반대편도 이렇게 하얀색 선, 밖에 있는 하얀색 선으로 다음 페이지를 넘기고 점선을 따라 아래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란 말인가? 오, 이렇게 이렇게. 오, 재밌네. 자, 이제 오 번은 이렇게 됐고요. 육 번은 이거를 위로 올려 접어? 이렇게? 그러고 어, 이거를 아래로. 짠! 피아노 끝! 제가 한번 피아노 좀 쳐보겠습니다. 따다다다다다. 어, 미뉴에트! 솔, 도, 레, 미, 파, 솔, 도. 자, 이제 촉촉한 립밤을 만들어 볼게요. 근데 자, 그럼 만들고 요거 가운데 선 보이시죠? 이거를 쭉 잘라야 해요. 이 파란 선. 이 파란 선을 살살 음, 이렇게 살살 이렇게. 이제 사 번은 이렇게 잡았고요. 뒤집어 줄게요. 십일 번은 가운데를 향해 문접기. 이렇게 꼬물 만들어줬어요. 라인을 쏘면 그리고 위로 좀 넘기고 잡아주고 이렇게. 자, 빨간색 립밤도 완성! 색도 완성! 둘이 같이 발라볼까?